아이, 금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다이아도 왜 이렇게 비싸고. 자, 금과 다이아가 비싼 이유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희소성.
그렇죠. 희소성. 근데 희소성만으로 비싸진 않아요. 왜냐면 준석기똥 희소하죠. 근데 뭐 비싸요? 비싸지 않죠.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희소성.
희소성.
어, 지금 딱 두 명만 안 따라하고 있어. 다시 한번 희소성.
희소성.
그리고 가치까지 인정받아야 비싼 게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어, 이번에도 피카소 또 경신했잖아. 피카소 그림. 어, 야, 넌 그림 하나에 백몇십 몇억 주고 살 수 있어? 그래서 산다는 거야. 왜? 희소성도 있고 그 가치를 인정받으니까. 이해되십니까? 세상에 어느 날 다 없어진 거예요. 뭐가? 금이 없어졌어. 금이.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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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뭐, 돌로 합시다. 돌이 금으로 변했어. 어, 그다음 돌 금이 완전 두 개가 치환된 거야. 그럼 뭐가 비쌀까요? 돌이 비쌀 수도 있습니다.
돌.
이해되셨죠? 그럼 물질 백금, 여러분 착각하는데 백금이 있어요, 없어요? 어, 플래티넘 전혀 다른 물질이에요, 사실. 어, 물질이 달라. 자, 따라합시다. 이름이 다르면 다르겠지.
이름이 다르면 다르겠지.
어, 그 생각 하셔야 돼요. 아, 금의 노란색을 조금 빼면 백금이 된다. 아니요, 완전 다른 물질이에요. 뭐가 더 비쌀까요? 백금일까 플래티, 아, 플래티넘일까 금일까? 하나, 둘, 셋. 플래티넘은 더 비쌉니다. 어, 참 신기한 일이죠. 왜 비싸냐 이거? 주석 왜 비싸? 아니 방금 배웠잖아요. 희소성과 가치 인정. 됐죠? 방금 배운 거 다시 리마인드 하는 거예요. 됐죠? 이해되시? 오케이. 이제 방금까지 이제 맥반석 계란 쌌는데 지금 계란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훈이가 다 먹었어요.
네?
훈이가 다 먹었어요.
훈이가 어 이제 어 훈아 어 부탁이 건데 지금 한 시간 남았는데 방구만 끼지 말아다오. 네, 큰일 납니다. 이거 다 기절하는 거야. 자, 우리 일문단 읽습니다. 가정에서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기 위해 가계부를 쓰듯 국가도 외국과의 교역에 따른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기 위해 통계를 작성하게 된다. 시작 부분에서 재밌는 걸 했어요. 가정에서 가계부를 작성하듯 국가에서도 비슷한 거를 한대요. 가정 대 국가 일 대일 유추를 사용했습니다. 왜냐면 대통령 나중에 세연이가 됐는데 대통령 아까 그 돈 어디서 있죠? 모르겠는데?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뭔가 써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게 뭐이래? 자, 봐봐. 국가가 하는 가계부의 이름은 뭘까요? 하나, 둘, 셋.
국제 수지.
통, 아유, 이게 뭐야?
통계.
통계 작성이라고 써져 있어? 안 써져 있어?
써져 아니요.
안 써져. 내 눈에는 뭐예요? 어, 통계를 작성하래잖아. 맞지? 일정 기간 동안 한 국가의 거주자, 비거주자의 상품, 서비스, 자본 등 모든 경제거래를 종합해 기록한 통계가 국가수지표이다. 아, 얘 이름이 뭐래? 또 잘라. 국가수지표, 국제수지표. 그래서 일정 기간은 통상 일 년으로 설정한다. 국제통화기금에서 국제수지 통계 포괄 범위 및 평가 기준을 정하고 각국 여기에 따라 국제수지표를 작성하고 있는데, 국제통화기금은 대외, 대외 거래의 환경 변화를 감안해 필요시에는 이 기준을 개정해 오고 있다. 잘라요.
그래서 얘 이름 다시 한번 불러줄래?
국제 수지표.
국제 수지표는요, 일 년 단위로 보통 작성이 되는데 관리를 아이엠에프가 해요.
수지표.
됐지?
네.
요까지 지금 내가 읽은 거야. 현행 국제 수지표는 상품 및 서비스 등을 수출한 금액에서 수입한 금액을 차감한 경상수지와 자르세요. 아, 서비스 수출한 금액에서 수입한 금액 차감하는 게 경상수지래요. 다시 한번 볼게. 이 경상수지가 뭐냐? 요 빼기 뭐래요? 자, 식 만들어봐. 경상수지는 얘 빼기 얘래. 읽어.
수출한
수출한 금액.
수출 금액 빼기 뭐래요?
수입한 금액.
수입 금액. 맞아?
네.
경상수지. 그러니까 봐봐. 자, 이 수출 금액에서 뺀데 위면, 자, 양수면 뭐야? 흑자죠.
네.
마이너스면 적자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갑니다. 어, 그래서 거기까지 읽은 거야 지금. 어, 그래서 어, 아, 저기 자본 이전 등을 기록하는 자본수지, 그리고 거주자, 비거주자 간의 금융거래를 기록하는 금융계정으로 분류된다. 잘러. 자본수지 동그라미, 그 다음에 금융계정, 어, 얘가 일 번이고 이 번, 삼 번으로 분류된다. 이 번, 삼 번은 귀찮아서 안 썼습니다. 어, 자, 좀 이따 중요해지면 쓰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네.
금융계정에서 거주자가 해외 주식, 채권 등에 투자한 금액을 자산으로, 비거주자 소액을 차감한 순자산 증감액을, 부채 항목에서는 부채 증가액에서 감소액을 차감한 순부채 증감액을 각각 기록하며, 금융계정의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금액을 금융계정 순자산으로 인식한다. 순자산 동그라미. 자, 이익 중에도 우리 무슨 말을 많이 들어요? 무슨 말을? 순자산이 남았는데, 자, 순이익 계정 봅시다. 잘 봐. 현재 통상이라는 데가 있어요. 매출액이요, 일조예요. 일조. 오, 장난 아니죠? 현재, 어, 현재 통상 매출액 일조. 근데 영업, 영업비, 돈 쓴 거, 영업 플러스 재료비가 되는 거야. 삼조 팔천억이에요. 자, 분명히 일조 돈은 벌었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순이익은요, 어떻게 되는 거야? 이조 팔천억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네.
이해돼? 어, 그러니까 맨날 티비에서 뭐 여기 대박 친다 했을 때 뭐만 공개해? 맨날 매출액만 공개하잖아. 그죠? 순이익 공개 안 하고, 그죠? 그러면 아, 가맹에 맺으세요. 우리 매출액 보셨죠? 이런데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다. 이해돼? 조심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순자산.
국제수지표에는 기초통계의 오류나 통계작성 실수 등에 따른 약간의 오차나 누락이 존재하지만 이를 무시한다면 잘러. 경상수지와 자본수지 합에서 자 써보자 이 식을요. 자, 식 삼 번 경상수지 플러스 뭐래요?
자본수지.
자본수지. 그 다음에 아니 식을 만들어 보자 이거야. 우리가
금융계정 순자산을 차감하면
어, 경상수지 합에서 금융계정 순자산 아 빼기 금융계정 맞아. 순자산을 빼면 뭐가 완성된대요?
영.
영이 영이 된다고?
네.
맞아요?
네.
어, 영이 되도록 국제수지표가 작성된다. 그렇죠? 오류 제외하면 오류 제외. 오케이, 됐습니다. 갑니다. 이 문단 갑니다. 예, 일 문단 끝났고 국제수지표에 기록되는 대외거래는 국내 거주자, 비거주자를 기준으로 경제거래를 기록하므로 거주성과 소유권의 변동 여부가 중요하다. 여기서 거주성은 국적보다 거래 당사자의 주된 경제적 이익의 중심이 된 나라가 어디냐에 따라 정해진다. 통상적으로 개인이 일 년 이상 어떤 나라에서 경제활동 및 거래 수행하는 경우 주된 경제 이익의 중심이 그 나라에 있다 본다. 즉 개인이 일 년 미만 기간 동안 본국을 떠나 해외에서 경제활동에 종사하는 경우에는 본국의 거주자로 보는 반면 해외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해서 경제활동에 종사하는 경우는 비거주자로 분류한다. 기업의 경우 어떤 국가가 설립되고 법적으로 등기되어 법인격을 획득한 경우에는 해당 국가의 거주자로 간주한다. A국에 본사를 둔 기업이 B국에 설립 등기한 현재 법인 비록 실질적 경영권은 A국 본사에 있지만 A국 입장에서는 비거주자로 분류한다. 또한 거주자가 해외 비거주자로부터 상품을 구입하고 이 상품을 국내에 반입하지 않고 타국에 판매하는 경우라도 거주자, 비거주자 간의 상품 소유권 변동이 발생한 경우이므로 이는 상품 수출입에 해당하게 된다. 자, 여기 이 문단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단어가 일 년 이상인가 이하였고요. 그 다음에 수많은 예외나 또는 조건들이 나왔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성찬이가 미국에 가서 일 년하고 하루 동안 거기서 돈을 벌었어. 그럼 우리나라에 거주한 거야, 거주 안 한 거야?
비거주.
거주를 안 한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해됐지? 근데 봐, 어 삼백육십 일만 있었어. 돈을 벌었어. 그럼 뭐야? 어, 우리나라 거주자예요.
거주자.
이해되십니까? 여기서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뭐? 뭐, 뭐. 아, 중국 기업이지만 한국에 새로 법인 설립하고 블라 블라 한 경우 뭐였고, 등등등. 그지? 그 한국 기업인데 중국에서 공장 있고, 중국에서 팔고, 중국에서 미국으로만 팔고 있으면 뭐였고가 여기 나오고 있죠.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만 읽어볼게. 타국에부터 읽어봐. 시작.
타국에 판매하는 경우라도 거주자와 비거주자 간의 상품의 소유권 변동이 발생하는 경우이므로 이는 상품 수출입에 해당한다.
상품이 수출입에 해당된다.
아, 얘가 수출입으로 보는구나. 무슨 말이냐? 삼성전자가 중국에 핸드폰 공장이 있잖아. 그죠? 근데 중국에서 우리나라 안 들어오고 예를 들어 미국에 판매해도 우리나라 수출입을 인정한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죠. 이해돼? 어, 그게 다 중국 짱깨 정부 걸로 잡히면 말이 안 되죠. 이해돼? 오케이, 다음. 삼 문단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한 국가가 일 년 동안 비거주자와 거래를 하고 나면 국내 거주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외화 규모의 변동이 있기 마련이고 이 변동은 나라 전체로 보면 대외 지급 능력의 변동으로 가져온다.
야, 대외 지급 능력 매우 중요하죠. 이게 전에 부족해서 아이엠에프가 왔었죠. 일 년 동안 발생한 거래를 기록하는 국제수지표와는 달리 연말 시점에서 국내 거주자가 해외에 보유한 대외 금융자산, 자산과 비거주자에 지불해야 되는 대외 금융부채 및 대외 금융자산에서 대외 금융부채를 차감한 순대외 금융자산의 잔액을 보여주는 것이 국제투자대조표이다. 국제투자대조표 동그라미. 일반적으로 순대외 금융자산이 증가하는 경우에 그 나라의 대외 지급 능력이 개선되었다고 본다. 한마디로 돈이 많은 거죠. 달러가. 국제투자표 대조표에서는 대외금융자산 및 대외금융부채의 연초 잔액에 거래요인과 비거래요인에 따른 기간 중 증감 조정에서 연말 잔액이 작성된다. 거래요인은 매매, 차입 등 실제 경제 거래를 통하여 자산의 부채의 가치 변동 발생한 경우로 국가 간의 자금 이동이 수반된다. 잘라요. 내가 자른 부분 딴 게 아니고 뭔가 중요해 보인다 그러면 자른다는 거야. 비거래 요인은 경제거래는 없으나 자산의 부채가 시장에서 평가되는 가치 변동 발생한 경우 땅값이 갑자기 올랐어. 어, 자금의 이동은 수반되지 않는다. 됐지? 자, 이 요인은 환율이나 가격 변동 그리고 이, 그, 그 이외에 기타 변동은 세분된다. 국가투자 대조표는 국제수표와 마찬가지로 특정 통화를 기준으로 작성되므로 기준 통화 이외 통화를 표시한 자산과 부채에는 기준 통화의 대외가치 환율 변동에 따라서 자산 및 부채의 시장가치에 대한 평가가 변동된다. 한편 비거래 요인 중 가격 변동은 환율 이외의 가격 변수의 움직임에 따라 발생한 자산이나 부채가치의 평가 변동을 의미한다. 자르세요. 달러의 중요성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자, 성악국과 현재국이 거래를 하는데 둘 다 상대 돈을 안 믿어. 네 돈 내가 왜 믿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기준을 뭘로 둔 거죠? 우리 알잖아. 지금 뭘로 두고 있죠? 너 하나 둘 셋. 달러 금 빼고는 안 믿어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가 어떻게 일어난 거냐? 한국이 그때 장난 아니었어. 경제성장이 엄청나게 이루어서 우리나라 드디어 부자 된다. 근데 아이엠에프 따온 거야. 어, 세계은행이죠. 딱 오더니 야, 내 빌려준 돈 내놔. 어? 뭐야? 몇 달 남았잖아. 그리고 뭐야? 나 연장하려고 그랬는데 연장 안 해줄 거야. 지금 당장 내놔. 했어요. 그래서 곳간을 열었어. 뭐가 있어야 되죠?
돈.
자, 돈이죠. 돈인데 돈 이름이 중요해. 원 할까, 엔 할까, 달러 할까?
원.
근데 달러가 없는 거야.
야, 우리 돈을 줄게. 아이엠에프 씩 웃으며 얘기하는 거지. 니네 돈을 어떻게 믿냐? 좆대 볼래? 그러고 뭐야? 평가절하를 하는 거죠. 이 돈 쓰레기예요. 얘 돈 쓰레기야. 잘 봐. 얘 감정이냐 감정이야. 한마디로 미, 아, 저 뭐야, 미슐랭 가이드? 미슐랭이라고. 너 맛집으로 인정했다가 어 그런 거야. 얘네 빈대 벼룩 발견 한 거야. 그럼 가치가 어떻게 될까? 쭉 내려가는 거야. 어 그러면서 더 망하는 거죠. 왜 왜 더 망하냐고? 자, 너, 자, 그때 얘 기업 있는 거야. 준석기업이 있는데 나한테 달러로 맨날 돈을 주고 있었어. 돈을 주고 있었다고. 근데 너 달러가 없잖아. 근데 뭐야? 우리나라 돈 가치가 줄어들었잖아. 너가 달러 벌려면 돈이 더 많이 들어, 적게 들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죠? 내 돈 갚아하는 거야. 갚을 능력이 있어, 없어? 어, 자, 따라합시다. 없으면 회사를 내놓던가.
없으면 회사를 내놓.
어, 이래서 많이 뺏겼어요. 우리가 성인 돼서 마실 수 있는 카스 회사도 백 퍼센트 벨기에 회사입니다. 전 카스 안 마셔요. 그래서 우리나라 회사가 아니라고요. 어, 근데 뭐예요? 우리나라 회사, 어, 벨기에 맥주 카스 광고예요. 그냥 딱 하면 아, 드디어 우리가 만난 시간 카스 광고예요. 후자로 광고하잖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죠? 이해되죠? 아니, 봐. 자, 카스 먹으면서 국산 맥주 맛이 없어. 걔는요, 혀가 어떻게 된 거예요? 벨기에 맥주예요, 카스는. 몰랐죠? 어, 이런 걸 배워야 되는 거야. 왜? 나 술자리에 되지도 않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나가 버들 마시면, 야, 너 왜 해외 거 먹냐? 야, 한국 거 먹어야지 애국해야지 하는데. 정신병이 있나? 어, 왜? 둘 다 만들기는 어디서 만들게? 하나, 둘, 셋, 한국. 둘 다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 어, 근데 뭐야? 회사는 어디 거야? 외국에 돈 벌죠. 이해돼? 어, 이런 무서운 일들. 그쵸? 뭐라고? 카스, 왜 카스 회사에서 이, 이, 어, 뭐, 몽둥이 들고 오는 거 아니야? 어, 그래도 알 건 알아야죠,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때 수많은 기업들을 많이 뺏겼죠, 우리나라가. 다음 갑니다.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단. 국제수지표의 금융계정은 거래 시점에서의 실제 시장 가격으로 대거래를 작성하는 유량 통계인 반면 잘라요. 그럼 뒤는 대조겠죠. 국제수지표와 국제투자대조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별표치고 국제가 나오고 또 국제표가 나오는데요. 뭔가 다르대요. 국제에는 뭐라고요? 수지표 맞아?
네.
처음에 나온 게 국제수지표고 두 번째는 무슨 표라고?
국제 투자 대조표.
투자대조표. 투자 대조표로 두 개가 나눠져서 분명히 찾는 문제로 나올 겁니다. 국제수지표 일이라고 써놓으시고요. 두 번째 국제대조표에는 이라고 써놓으세요. 그래야지 안 헷갈려. 그 이부터 다시 읽을게요. 이는 대외 금융자산과 대외금융부채 잔액을 연말 시점부터 평가해서 기록한 저량통계라는 점에서 이들 간의 근본적 차이가 존재한다. 유량통계, 저량통계 차이를 이야기해 욕조에 물을 받을 때 수도꼭지에서 흐른 물과 욕조 안에 고인 물을 상상해보자. 수도꼭지에서 일 분당 오 리터의 물이 배출된다 할 때 십 분 지나면 오십 리터가 고이게 된다. 이 경우 욕조에 담겨있는 오십 리터 물이 저장, 저량되고 유입되는 오 리터분이 바로 유량되는 것이다. 잘랐어. 이미 저장되고 있는 것, 저장된 건 저량, 그 다음에 지금 유입되는 건 유량이라고 한대요. 만약 국제대조표가 작성된 연초 연말 시점에 비거래 요인의 변동이 없다면 전체 알았죠? 또 잘라야지. 이 두 시점에서 국제투자 대조표에 기록된 잔액의 차이는 국제수지표 금융계정과 개념상은 동일하게 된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절대 공간이라면 지금 물이 이렇게 나왔으면 당연히 오십 리터 차야 되잖아. 특별한 사유가 발생하지 않으면. 이해됩니까? 그냥 그 얘기하는 거야. 마지막 문단. 이처럼 한 나라의 대외 지급 능력은 상품 및 서비스의 경쟁력에 기초한 경상수지 흑자를 통한 외화 자산 축적과 더불어 해외 금융활동을 통한 투자 성과에 따라 결정된다. 경상수지 흑자를 어, 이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이거 종합해볼게. 봐. 실제로 돈을 벌거나, 됐죠? 실제로 돈이 오가면서 돈을 벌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특정 사유로 돈을 벌거나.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벌어? 이런 이런 거 봐봐. 내가 미국에 땅이 있어. 근데 미국 땅가 확 올랐어. 열 배. 그럼 나 얼마 갑자기 오르는 거야.
같이 올라요.
자, 돈은 이동했어? 이동 안 했어? 하나, 둘, 셋.
안 했어.
이동 안 했죠. 아, 이동을 왜 해? 난 집을 사놨을 뿐인데. 올랐죠. 그럼 뭐야? 아, 이거는 지금 돈을 왔다 갔다 하면서 돈 번 거야? 가만히 돈 번 거야?
가만히.
가만히 돈 번 거 있고, 아까는 물건 팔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돈 번 게 있다는 거죠. 이해돼? 어, 지금 그거야. 그거를 되게 어렵게 풀어놨을 뿐이야. 나 이거 하나 인정해라. 자, 날 잘 봐. 따라합시다. 국어는 국어다.
구원은 국어다.
말 찾는 거지. 이해할 필요 없어. 머리 아파할 필요 없어. 됐죠? 이해되지? 네. 오케이, 좋아. 갑니다. 경상수지 흑자를 지속적으로 달성할 때에도 대외 금융활동 투자 실적이 다른 국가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진할 경우 순대외 금융자산의 감소에 대외 지급 능력이 악화될 수 있다. 자, 더 쉽게 설명하면 이거예요. 전자로서는 돈을 못 벌었어. 그럼 나 외환이 있겠어, 없겠어? 너 잘 봐야 된다. 잘 봐, 날 봐. 수출은 어, 아, 성악이 뒤에 앉아있는 친구 때문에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내 눈 못 마주쳐서. 알겠어? 어, 하나하나 집중해줘야 돼. 내가 수출입을 별로 안 하는 나라야. 근데 딴 나라에 땅이 많은 거야. 근데 딴 나라 땅값이 많이 올랐어. 그러면 나는 봐봐. 나는 외환이, 외환, 달러 있잖아. 달러가 증가했어, 줄어들었어? 실제로. 실제로. 돈은 없죠. 제로죠. 그러니까 여러분 착각할 줄 알아. 내가 잘 봐. 내가 수출을 이빠이해서 달러, 와, 장난 아니야. 수출을 이빠이 했다고. 장난 아니야. 수입은 거의 안 했어. 그럼 나는 갖고 있는 실제 달러가 지금 많아, 적어?
많아요.
많죠. 그럼 많이 들어오고 있어, 안 들어오고 있어? 들어오고 있죠.
있어요.
성수야, 정신 차려야 돼. 이렇게 쉽게 설명하기 쉽지 않아. 어, 다시. 내가 수출 엄청 많이 하고 있다고. 그래서 올해 많이 했어. 벌써 십이월 와가잖아. 그러면 이 그동안 욕조에 내가 돈을 막 싸놨는데 그 돈은 많아, 적어?
많아요.
많죠. 지금 들어오는 돈도 있어, 없어? 있죠.
있어요.
됐어. 얘야. 이제 내가 땅이 있어. 땅이 미국에. 땅값이 많이 올랐어. 자, 됐지? 어, 내가 이제까지 들어온 달러 있어, 없어? 아, 이걸 말을 못해. 정신병이야. 정신 차려! 이미 집이 있다고. 그때 집을 한 거 말고 내 땅값이 올랐다고. 세 배가. 아파트가 올랐어. 그럼 나 지금 돈이 늘어났어, 줄어들었어? 내 통장에.
없어요.
제로야. 됐어?
그동안 쌓인 돈도 제로. 그 다음에 뭐야? 들어올 돈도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고. 됐어? 이해돼?
네.
이게 쉬운 거고 두 번째 알려줄게. 두 번째. 자, 실제 땅값이 올라서 통장에는 돈도 는 걸로 친다. 다만 내가 쓸 수 있는 돈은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이렇게도 해석을 해. 이 두 방향성으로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쉽게 좀 가자고. 성찬아, 이제 그만 놀림 당하고 문제에 어 쉽게 가자는 거야, 내 말은. 이해되시지? 아, 그러니까 돈 거래가 없어도 내 자산, 해외 자산 늘 수도 있어 없어? 늘 수도 있어요. 수출 안 해도.
있어요.
방금 이해되셨죠?
네.
어, 선생님 그런 경우가 언제 어떻게 발생해요? 이런 거야. 삼성 예를 들어서 어느 나라 가서 공장을 세웠어. 근데 삼성폰이 생각보다 안 팔려. 근데 웬일이야? 땅값이 백 배 올랐어. 그냥 공장 공장 그거 시발 요서 저 퇴출이야. 아, 가자. 그럼 팔았어. 그럼 돈 번 거야 안 번 거야? 벌었네. 돈을 벌었어. 이해돼?
네.
이렇게도 번다고. 이해돼? 어, 최악 그거 있잖아. 어느 어느 지방에 어느 지방에서 황금 막 순금을 섞어가지고 황금 박제상을 만든 거야. 대표적으로 전시행정이죠. 그래서 개 쌍욕을 먹었어요. 그 후로 몇 년 뒤 금값이 엄청나게 올랐죠. 쌍욕 먹었던 애가 역시 도지사님이십니다. 미래를 예측. 뭐야 이건 또. 그러니까 그걸 팔면 돈을 많이 버는, 팔았나 안 팔았나 모르겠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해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해제, 해제. 어, 해제 나눠드렸죠? 사십팔 페이지 해제 한번 읽어볼게요. 천천히 읽습니다. 집중하세요. 이거는 대외 거래 유출입을 기록하는 국제수지표와 잔액을 기록하는 국제투자대조표의 작성 원리를 잘라 비교 대조함으로써 국제수지와 대외 지급 능력 간의 연관성을 설명하고 있다. 국제수지 관련 통계 작성 위해 거주자, 비거주자에 대한 구분이 명확해야 되는데 거주성 여부는 국적이 아니라 표 잘라야지 경제적 이익 관점에서 정의된다. 거주자, 비거주자 간의 거래로 인해 외환규모 변동이 발생하고 이런 변동은 국제수지표와 국제투자대조표에 기록된다. 잘랐어. 자, 그 다음에 국제투자대조표 이 써놓으세요. 이는 일정 시점에 한 국가 보유하고 있는 대금융자산과 대금융부채 전체를 기록하고 있어 일국의 대지급능력을 보여주는 통계다. 잘라요. 그래서 이 번 표는 뭐냐면 얘가 돈이 많은 것과 그 다음 뭐야 빚이 많은 것까지 다 알아요. 그래서 지금 능력을 다 알 수가 있다는 거야. 됐지?
네.
그 다음 이는 거래요인과 더불어 다양한 비거래 요인에 시장에서 평가된 가치가 변동함으로 변동한다. 잘랐어. 대외 지급 능력 향상을 위해서 산업 경쟁력과 더불어 금융 역량 강화도 중요하다. 자, 그래서 아 일, 이 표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 이 번 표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해돼?
네.
자, 구성 일 문단 여러분 읽어봐. 시작.
국제수지표의 구성 내용 및 작성 원리.
이 번 읽어줘. 시작.
대외거래 기록상 거주성과 소유 변동.
그렇죠. 이 문단 조심해야 돼. 예의가 많았어. 삼 번.
국제투자대조표의 구성 내용 및 작성 원리.
사 번 내가 읽을게. 국제수지표와 국제투자대조표 간의 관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국제투자대조표가 훨씬 중요하다고. 됐지?
대외 지급 능력 개선을 위한 금융 역량의 중요성을 마지막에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 제이 아이엠에프 본다고 난리치고 있는데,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번 풀어보고 가장 중요한 걸 여러분 자꾸 간과하는데 내 짝과 맞춰보셔야 돼요. 어, 그죠? 내 짝과 맞춰봤을 때 너는 왜 삼 번 쓰니? 나 이 번 썼는데 그럼 서로 간 의견을 조율할 때 실력이 오르는 거지? 계속 계속 쓴다고 오르는 건 아닙니다. 이해되시? 오케이, 짜고 같이 풀어줄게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마무리합시다.